안녕하세요. 풀뿌리농장 서성수입니다. 오늘은 여기 콩시물밭에 나왔습니다. 이 밭은 감자 심고 이런 두떼기 1500평에 메주콩을 심을 예정이에요. 보통 메주콩 같은 경우는 직파를 많이 하는데, 직파를 하게 되면은 지금은 비둘기가 굉장히 심하게 달겨들어요. 직파를 하려 그러면은 뭐 한 6월 초 같은 경우는 괜찮은데 지금은 이미 늦었어요. 감자 심고는 어쩔 수 없이 일단은 콩을 심게 되면 모종을 내 가지고 심으려 그래요. 포트를 내 가지고요. 오늘은 모종 내는 거, 그러니까 파종 저 포트에 넣는 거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자는 대원콩 해가지고요. 일본 메주콩이에요. 국립종자원에서 나온 거고요. 요 정품만 사용합니다. 모종 내는데요. 먼저 상토를 이렇게 우리 동네 최고 어르신이신, 일하시는 분 중에 참 어르신인데 정말 모든 농사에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기술 지원도 받고요.
됐어.
이렇게 콩을 넣을 때는 밑에다가 이렇게 흙뿌리듯이 넣고 이렇게 만들어요.
아니야. 아직 멀었어. 아직 멀었어.
이렇게 만들어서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씨를 담는데요.
애들 와갖고 하루 해줬잖아.
한 군데 세 알씩 이렇게 들어가요.
우리도 애들 보냈어.
세 알씩.
오더만 우리 감자실 그대로 까지는 못.
세 알씩 따박따박 들어가죠.
애들 그렇게 지들 하루 와서 하루 와서 하고 가고 그러면 괜찮아.
네 분이서 담는데요. 오늘 1500평 심을 거 한 140개 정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힘들겠지만. 동산에 와서 이렇게 해줬어.
128구.
금요일 날 와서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여기다가 흙을 덮어요.
아침에 지가 들어서
흙을 덮어서
그냥
이제는 하우스로 갑니다.
가장으로 있었다고 써붙여놨대? 그래? 응, 그래서 내가 아우 천하에.
이렇게 진열해 놓고 이제 물을 충분히 줍니다. 이렇게 물을 충분히 줘서 한 이틀 내지 3일이면 다 올라와요. 이제 지금 물이 푹 주었죠. 이렇게 지금 양쪽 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금 현재 오늘 128구로 126개 냈습니다.